안녕하세요. 엑셀이 좋아 편무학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매크로 강좌 백십칠 번째이고요. 오늘은 그 배열 그리고 오름차순 정렬에 관한 매크로를 준비했습니다. 어, 먼저 그 다음과 같은 데이터가 있습니다. 어, 이쪽에 보시면 그 원본 데이터라고 제가 이렇게 그 작성을 해놨고요. 근데 이거 이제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는 그런 매크로인데요. 어, 이렇게 정렬 한번 해볼 건데, 일단 그 매크로를 한번 실행을 해서 이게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작성된 매크로는 어, 배열 오름차순 정렬 이렇게 매크로 이름 되어 있는데요. 실행을 하면 어, 다음같이 들어갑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이와 같이 원본의 데이터가 이쪽에 정렬, 이쪽에는 그 C열이죠. 어, C열에 어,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정확히 들어갔습니다. 이 정렬에 들어간 게 어, 워크시트에서 예를 들어 볼까요? 자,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시고요. 자, 이쪽에 붙여놓기 하겠습니다. 붙여놓겠습니다. 붙여놓고 이제 이 붙여놓은 범위를 워크시트 메뉴에서 어, 데이터 메뉴 어, 정렬, 정렬해서 이게 오름차순이죠. 오름차순으로 어, 정렬하면 어, 다음과 같이 뭐 강릉부터 평택까지 쭉 되어 있는데요. 이쪽에도 보시면은 어떤, 어떤 거예요? 어, 일치되죠. 음, 근데 이쪽은 이제 엑셀의 그 메뉴를 통해서 어, 데이터 메뉴를 통해서 정렬한 모, 어, 상태이고, 그 이쪽은 그 매크로 작성을 통해서 정렬된 어, 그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음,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매크로 작성을 어떻게 하면은 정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. 그 매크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크로요. 자, 에프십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게 작성된 매크로인데요. 음, 매크로 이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런데 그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 어, 이게 배열을 선언했어요. 음, 그 변수 이름에 가로 열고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선언했고요. 이게 배열 변수인데요. 음, 어, 뭐 배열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참 이게 약간 그 어려울 수 있는데, 일단 쭉 제 말씀을 들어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, 쭉 따라오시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배열 변수 이런 식으로 선언합니다. 근데 배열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이 어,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이런 방법도 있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 그 다른 방법은 요 다음번 강좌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자, 오늘은 자, 이와 같이 어, 선언하는 방법 음, 설명드리고요. 자, 보시면은 그 이 앞에서 제가 그 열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, 그죠? 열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배열을 이런 식으로 정렬을 했어요.
현재 그 작성된 이 배열의 값은 이 앞에서 작성된 어, 이 값, 이렇게 되어 있는 값을 이렇게 정렬하는 데에는 어떤 코드가 작성했다. 현재 이, 코, 이 코드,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코드가 작성이 어, 된 것입니다. 자, 보시면 아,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. 어, 세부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워크시트에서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음, 일부터 십까지 어, 순환을 하도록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에스티알에이의 이 변수, 배열 변수인데요. A라는 인덱스, 음, A라는 인덱스, 여기 A죠. 음, A가 일부터 십이에요. 그러면 에스티알에이라는 변수의 A, 뭐죠? 처음에 일이 들어가겠죠. 두 번째는 이가 들어가고 쭉 삼, 사, 오, 육 해서 십까지 들어갈 겁니다. 근데 에스티알에이의 이 A라는 인덱스를 가진 변수에 음, 이 값을 저장을 하는 거예요. 그게 뭐죠? 여기 보면 cells A 플러스 팔에 있죠. 음, A 플러스 팔, A가 일이죠. 어, 그러면 구 번 셀이 되겠네요. 구 행의 이 번 열. 어떤 값인가 볼까요? 구 행의 이 번 열이죠. 자, 행번호 구, 행번호 구네요. 그죠? 구 행의 이 번 열. 이거죠? 어, 그럼 뭐죠? 서울이라는 값이 들어갈 겁니다. 그러면 어, 변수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 개, 서울부터 서울, 부산, 대구 쭉 해서 평택까지의 열 개의 데이터를 에스티알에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할 거고요. 자, 이와 같이 저장이 됩니다. 음, 에스티알에이에서 A가 일부터 십까지, 일부터 십까지 해서 워크시트에 있는 값이 저장이 된다. 자, 이것까지는 이해가 되시죠? 자, 됐습니다. 그러면은 저장을 하는데, 음, 저장을 하는데 한 가지 더 작업을 합니다. 어떤 작업? 저장을 하면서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도록 코드를 작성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아래 부분인데요. 자, 이거는 큰 첫 번째 순환문이죠. 이 아래 보면 작은 그 내부에 또 순환문이 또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담으면서, 담으면서 기존에 혹시 이 변수에 값이 있다고 한다면 그 값과 비교를 해서 여기서 비교를 해서 어, 위치를, 위치를 바꿔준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인덱스 번호가 큰 쪽에 큰 값이 들어가고 인덱스 번호가 작은 쪽에 작은 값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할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처음에 인덱스 번호에 따라서 크고 작은 값이 정해지는데 그게 바로 뭐다? 어, 요 아래 요 내용인데요. 자, 요 내용을 일단 보시면 더, 보시면 값을 하나 담습니다. 일단 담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lbound는 최소값을 얘기해요. 이 변수의 최소값부터 ubound, 이 변수 최대값까지를 돌아서 이 값과 비교를 해서 비교를 해서 만약에 만약에 기존에 있는 값이 크면 그 큰 값을 현재의 a 값에 저장하고 작은 값을 돌려치기 한다. 이런 얘기인데요. 어, 좀 힘들죠. 해서 제가 그 워크시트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다시 넘어가 볼게요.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어, 넘어갈게요. 자, 자, 이 내용이 제가 준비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를 보시기 편하도록 조금 위치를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좀 키워볼까요, 글자를? 음, 좀 키워보고요. 자, 자, 잘 보시죠. 현재 i는 인덱스입니다. 예, 코드에서 보시면은 이 i라는 값은 제가 이제 일부터 십이라고 그랬잖아요. 어, 수트라는 그런데 그 일부터 십의 그 인덱스 값이거든요. 그러면 변수 이름은 뭐였죠? str, strA의 i라고 이렇게 했나요? 제가? 아, 뭐 a라고 했나요? 아무튼 이 변수의 i 번째에 이런 값이 들어갈 건데, 자, 보시죠. 이게 어떻게 오름차순이 되는가? 음. 자, 처음에, 처음에 스트라의 요, 요거는 똑같으니까 일단 쭉 당겨 보고요. A에 그러면 자, 여기에서 보면 strai가 i가 일 번이 되는 거죠. str 일 번에 오 번 값이 줬어요. 그러면 어, 이거를 비교합니다. 뭐하고? 기존에 있는 배열의 값하고. 근데 처음의 값은 배열의 값이 없죠. 그러니까 이 값이 그냥 기본으로 옵니다. 어, 기본으로 그냥 그대로 올 거예요. 근데 자, 두 번째 볼게요. 자, 두 번째 순환하면서, 두 번째 순환하면서, 두 번째, 그러니까 여기에 두 번째 순환하는데 삼이라는 값이 왔어요. 음, 삼. 그러면 일단 그 변수에 삼이 딱 들어가는데, 들어가야 되는데, 이게 맞죠? 위치가 그 첫 번째 i에는 오, 오 값이 들어가고 두 번째에는 삼이라는 값이 들어가야 되는데, 저희가 요구하는 건 뭐죠? 정렬. 큰 값을 뒤로 돌리고 작은 값을 앞으로 보내겠다는 의미야, 의미잖아요. 근데 삼하고 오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삼이 작죠. 그러면 이게 뭔가 정렬의 과정이 필요한데, 그 정렬을 어떻게 하냐면 삼하고 오하고 비교했는데, 삼하고 오하고 비교했는데 오가 더 크니까 오가 뒤로 와야겠죠. 음, 그래서 자, 비교를 합니다. 삼하고 오하고 비교했더니 오가 커. 그럼 삼이라는 값을 임시로 저장을 해둡니다. 변수에다가 점수에 저장을 해두고 이 여기에는 오 값을 넣어버리고요. 오 값을 넣어버리고 이 삼이라는 값을 앞으로 돌리는 거예요. 위치를, 위치를 바꿔줍니다. 자, 다시. 자, 이번에는 인덱스 삼 번인데 값이 사가 왔어요. 사라는 값을 만나면, 자, 이거 한 번 더 비교를 해야겠죠. 이 사라는 값이 삼이라는 값하고 비교했더니 사가 더 크죠. 그러면은 놔두는 거예요. 사라는 값이 오하고 비교했는데 오가 더 크네요. 자, 뭔가 이제 변화가 필요합니다. 자, 원래는 사라는 값이 여기에 와야 되는데, 사라는 값이 여기, 여기 와야 되는데 오면 안 돼. 왜? 오가 더 크니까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이 여기에는 오라는 값이 와야 되거든요. 오라는 값이. 그러니까 이 사라는 값을 임시로 딴 곳에 저장을 했다가 여기다 오를 넣고요. 여기 위치에다가 사를 넣어줍니다. 그러면 삼, 사, 오 이게 순서가 오름차순 되는 거죠. 낮은 수에서 큰 수까지. 자, 이번에 칠입니다. 음, 칠이라는 숫자가 여기에 그냥 오면 그 위에 값부터 오름차순 정렬이 문제가 없죠. 자, 이런 경우는 그 코드 작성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칠이라는 값이 그냥 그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육인데요. 자, 육이라는 값이 왔어요. 그러면 여기다 적을까요? 자, 왔는데 육이라는 값을 이쪽에 그 변수에 저장하려고 보니까 육보다 큰 숫자가 있어요. 뭐 칠이라는 숫자가 크잖아요. 자, 그러면 이런 경우는 칠이 여기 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 칠을 넣어줍니다. 칠을 넣어주는데 원래 육이라는 값이 있었잖아요. 이 값을 임시 저장을 했다가 여기다 임시 저장한 숫자를 이쪽으로 바꿔주는 거예요. 어렵나요? 음, 이게 저도 처음에 많이 헷갈렸고요. 어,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 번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. 자, 이거 어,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시면 몇 번 이거 자꾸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코드로 가서 한번 볼까요? 음, 저게 뭔 말인지. 자, 자, A라는 값에 값을 저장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 A라는 값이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값과 비교를 할 겁니다. 비교해서 만약에 A라는 값이 크면 그냥 놔두고, 만약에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A보다 큰 값이 있으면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. 그게 오름차순이에요. 그래서 자, 비교를 합니다. 이게 음, 기존에 있는 값은 B예요. 지금 내가 있는 값은 A거든요. 만약에 기존에 있는 값이 더 크다고 하면, 더 크다고 하면 일단 요 작은 값을 변수에 저장을 해요. 작은 것을 변, 작은 값을 변수에 저장하고요. 그 위치에다가 큰 값을 넣어줍니다. 그 위치에다 큰 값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작은 값을 위치를 바꿔줍니다. 자, 이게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볼게요. 어, 자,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훑어볼까요? 처음에 오가 들어왔을 때 오가 가장 컸죠. 어, 그래서 이쪽에 오가 들어갑니다. 근데 두 번째 삼이라는 숫자가 들어왔죠. 삼. 자, A에 삼이라는 숫자 들어왔어요. 근데 삼하고 오하고 비교를 하니까 오가 더 크잖아요. 그러면 이 오라는 숫자가 여기로 와야 돼요. 여기로. 그래, 오, 저게 정렬이 돼요. 오름차순으로 정렬. 오름차순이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쭉 오는 거잖아요. 오름차순이 이쪽이 작은 수, 그죠? 큰 수가 오름차순 정렬, 그죠? 그런데 음, 오가 있는데 삼이 들어왔죠. 그러면은 이 오라는 숫자가 이 아래 내려와야 되고요. 이 삼이라는 숫자는 이로 들어가야 돼요. 그래 정렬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인덱스 이 번에 삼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여기에는 오 번을 넣어두고, 그 다음에 이, 그 이전에 그 순환했던 인덱스에는 삼이라는 숫자를 넣어준다. 그 전에 임시로 삼이라는 숫자를 저장한다. 이거거든요. 자, 그게 뭐냐? 코드를 이렇게 작성한 거예요. 코드를. 자, 작은 것을 저장하고 큰 것을 현재 배열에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작은 거를 그 이전 배열, 그죠? 이전 배열에다 바꿔치기 한다. 이 부분, 요거. 자, 요 과정을 순환하면, 순환하면 이 어, 어디죠? 스트링 요, 요 배열에는 오름차순으로 이미 정렬되어 있으면서의 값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. 그거를 그 다음에 하는 자가 뭐다? 자, C 워크시트에 뿌려줍니다. 자, 일부터 십까지 열 가지의 값이 들어가 있는데 쭉 셀에다 뿌려주면 이미 정렬된 값이 뿌려주게 됩니다. 자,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름차순인데요. 음, 어, 이게 저도 처음에 금방 이해가 안 됐어요. 안 돼서 몇 번이건 앉아서 꼼꼼하게 그 연습장을 펴놓고요. 하나하나 숫자를 적어가면서 이게 왜 이렇게 되지라고 의문을 가지면서 이게 숫자를 적으면서 정리해보니까 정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리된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설명이 약간 어렵다고 느끼시나요? 어, 어떤가요? 좀 이제 쉬웠으면 좋겠는데, 어, 해서, 그래서 이거를, 어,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것을 가지고 이해가 안 되시면 실제로 이게 적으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. 만약에, 음, 이, 그 뭐 이게 수학적인 뭐 이렇게 감이 좀 뛰어나셔서 한 번에 이해가 되셨다면 몰라도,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되시면, 자, 자, 큰 수가 있으면 현재 들어온 게 오인데 지금은 오지만 그 다음에 삼이라는 숫자가 들어와서 위에 오하고 비교했더니 이 삼이라는 숫자가 작아서 이거 위로 보내야 되는데 그냥 바꿀 수 없으니까 삼을 임시로 담아 놓고 오라를 오 숫자를 여기다 놓고 임시 변수를 넣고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마지막까지 순환해서 수를 작성한다. 이게 오름차순 정렬이거든요. 이해가 안 되시면 그 노트에 적으면서 한번 학습하시는 게 좋고요. 해서 자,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음, 이번에는 뭐냐면, 자, 그냥 배열, 자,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? 자, 이게 뭐냐면 그 배열에 대한 그 공부를 해서 제가 준비한 매크로인데요. 일단, 일단 배열에 랜덤하게 이렇게 열 가, 열 개의 배열의 값을 담아서 배열, 그 인덱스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으로 넣었어요. 넣고, 그 다음에 자, 이 역방향은 뭐냐면 배열의 값을 역으로 넣었어요. 자, 여기는 일부터, 그죠? 일부터, 일부터 십까지, 인덱스 십까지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근데 그 요 놈은 뭐냐면 십부터, 여, 여기가 십이에요. 여기서 십인데 십구, 팔, 칠 이런 식으로 거꾸로 된다. 자, 여기는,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 첫 번째가 오십이잖아요. 이 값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칠십육은 여기 들어가 있죠. 이십칠은 거꾸로 돼 있죠. 이거는 순방향으로 하고 이건 역방향으로 했다. 요렇게 제가 주-, 매크로를 준비해 봤는데, 요거 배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코드 한번 볼까요? 음. 자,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배열 변수 일부터 십까지, 어, 일부터 그러니까 temp라는 그 이름으로 해서 배열의 크기를 일서부터 십까지 정했고요. 자, i 변수 integer죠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배열 변수 i에다가 i 일부터 십까지 가니까, 어, temp라는 변수의 i는 일, 이, 삼, 오, 육, 칠, 팔, 구, 열 개, 어, 열 개가 저장이 되겠죠. 여기에 이제 알엔디라는 그 난수를 만드는 함수인데, 그래도 곱하기 백을 해서 아이엔티가 뭐죠? 정수로 만드는 그 함수예요. 그래서 난수에다가 백을 곱해서 나온 수를 정수로 바꿔라, 뭐 이런 것이 됩니다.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가 나와 있잖아요. 자, 그 숫자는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됩니다. 해서 이 i index에 어, 변수, 배열 변수 temp의 i index의 값을 저장한 다음에 그 값을 temp 여기 있죠? temp i 값을 쭉 그 접근을 해서, 그죠? 접근해서 셀에다 다 뿌려줬어요. 이거 순방향이죠. 일부터 십까지. 근데 요 밑에는 뭐냐면 십부터 일까지 거꾸로, 그죠? 스텝 원으로 해서 거꾸로 해서 뿌려줬는데, 뿌려줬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다? 음, 결과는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뭐 어, 어디 갔어? 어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배열. 자, 이와 같이 팔십이인데 팔십이 오고 팔십인데 팔십이 왔죠. 오십삼으로 끝나는데 오십삼 왔어요. 자, 이와 같이 그 배열을 각 넣어서 배열을 뿌려줄 수 있다. 또 그 배열을 어, 이와 같이 어, 오름차순으로 정렬할 수 있다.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이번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어, 배열을 표현하는 방법이 표현하는 방법이 자, 이와 같이 고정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, 또는 어, 이걸 어, 뭐라고 그러죠? 어, 배열의 크기를 어, 유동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 부분은 어, 요 다음 시간에 어, 설명드리기로 하고요. 자, 오늘은 약간 어렵긴 한데 일단 배열이 이렇다. 아, 배열은 이런 식으로 선언하고 이런 식으로 값을 담아둘 수 있고, 담아둔 값을 이런 식으로 워크시트 셀에 뿌려줄 수 있다. 또 하나 어, 배열의 값을 어, 저장을 하면서 이와 같이 그 오름차순으로 정렬할 수 있는 그런 그 코드도 있다. 그죠? 어, 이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고요. 자, 요 다음에는 그 한 번 더, 한 번 더 요 배열에 관해서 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